아, 맞다. 나 너한테 이 말 하려고 했어.
뭐.
<laughs>
어제 올라간 거 봤어?
첫 번째 거 봤어.
아이, 첫 번째 거는 재작년에 올라왔는데
용티비 잘 좀 해봐.
보고 좀 얘기해줘.
야, 솔직히 나만큼 너 거 열심히 본 사람 없어.
안 봤다며.
아, 그것도 몰아서 시간 날 때 볼게.
어디야?
너 용튜브 맞지? 이 뭐야? 막 용튜브 이상한 거 많이 나오네. KBS 등에 업고서 나온 구독자가 결국 그 정도라니 너무 마음이 아프다. 컨텐츠의 품질에 대하여, 능력에 대하여, KBS의 이름값에 대하여 고민할 포인트가 좀 있을 것 같은데.
리범아, 그거. 아,
<laughs> 아무것도 못하죠? 너보다 준이가 구독자가 더 많던데. <laughs>
야, 형이 뭐 하는데? 컨텐츠.
걔는 그걸로 한대.
뭐, 입시?
입시를 한대. 어, 한 두세 달 되지 않았어?
시작한 지 얼마 되는데?
216명이라 그랬는데?
216명이면, 나 260명.
야, 너는 몇 명인데? <laughs>
아, 뭐 아무것도 아니네.
어, <laughs> 요새, 야, 이 구독자 263명인데? <laughs>
오,
어떻게? 야, 261명이네, 너는?
어.
얘가 두 명 더 많네. <laughs>
아, 갑자기 짜증나네. 야, 나는 3주 됐어. 걔는 2달 됐잖아.
어, 너 KBS도 등에 업었잖아.
야, 엄연한 차이가 있는 거야, 지금.
카메라 앵글도 막, 하늘에서 막 날아다니고 막 그러는데. 용재,
오, 한번 봐야겠다, 이거.
용재,
구독했어. 나 얘 구독했어.
용재.
아, 근데 조회수가, 야, 조회수가 제일 높은 게 1400이네. 난 1900이야. 야, 어디?
아, 진짜. 용재, 근데 영상도 4개밖에 없잖아.
그러니까 난 4개로 261명 모았는데 얘는 몇 개야, 지금.
아, 너가 효율성이 좀 더 좋다.
뭐, 당연하지. 야, 연비가 좋은 거지.
아, 연비 KBS 거 아니야?
아, KBS, 뭐 KBS 할아버지 뭐 하여튼.
어, 에피소드, <laughs> 에피소드 1부터 지상파 PD 이렇게 벌써부터 업고 갔네.
너는, 그래서 너 언제 전역한다고?
<laughs> 괜찮지요. 2월 30일입니다. 뭐 둘 다 팬사인회만 올려놨네. 팬사인, 뭐 팬사인회 좋,
야, 리범아, 근데 있잖아. 나 약간 아프니까.
<laughs> 알았어.
이제 약간 여기, 이쯤에서 약간 좀, 뭔지 알지?
여기까지, 여기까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 방송국 PD잖아.
<laughs>
뭔지 알지? 약간,
맞아, 맞아, 맞아. 마음 잘 추스리고.
어, 그래.
어.
약간 좀 걸릴 것 같다. 어. 나중에 나오면 보자.
아, 나만 만나줄 거야. 아, 나 같으면 빡쳐서 안 만날 것 같은데.
아, 아니, 그때 200명이라고. 아, 민범아, 나 이제 끊어야 돼. 다음에 보자.
아, 만나줄 거지.
어, 만나줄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맛있는 것도 사줄 거지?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맛있는 거까지 모르고 그냥 먹을 수 있는 거 사줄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